오늘 공개해 주시나요?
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
네, 보여주세요.
네.
오, 헬스야.
네.
오, 너무 예쁘다. 아니, 근데 운동하는데 저렇게 예뻐도 돼요?
<laughs>
평상시에 세은 씨가 이제 등 관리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운동할 때 자세가 너무 잘 나오세요.
운동을 하면 붓기가 쫙 빠지잖아요.
네. 보통 육아나 아무튼 일이나 뭐가 됐든 에너지가 좀 부족할 때 에너지가 좀 올라오는 느낌.
맞아, 맞아요.
팔꿈치는 W자 모양으로 한번 당겨볼 거예요. 그쵸. 여기 등을 좀 더 모아볼게요. 네. 역시 그 운동을 꾸준하게 하셨어가지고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다시 좀 더 등을 더 조여볼게요. 네. 이때 목이 너무 긴장되지 않게 어깨를 조금만 더 열어볼게요. 네. 네, 좋습니다.
제가 지금 하는 동작은 복부랑 등살을 한꺼번에 관리할 수 있는 코어 운동이에요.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런지랑 킥을 합쳐서 집에서 쉽게 하실 수 있어요. 아무 데서나 바닥만 있으면 맨발로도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준비가 필요 없는 운동. 저 지금 다리가 흔들리고 있는데 이게 몇 번 하면은 앞 허벅지가 막 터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그때 참으세요. 그때 한 번 더. 자, 제가 지금부터 뭐 할 거면은 다이어트 일지를 쓸 거예요. 다이어트 일지를 쓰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
다이어트 일지?
네네. 진짜 중요해요. 다이어트 1번 다이어트 일지예요. 네.
그래, 저걸 안 쓰니까 맨날 밤에 나 오늘 먹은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살쪘지?
맞아요.
계속.
저녁 불고기 반찬, 멸치볶음, 우엉, 연근, 두부전, 시금치, 저지방, 우유. 근데 다이어트 일지를 써보면 내가 이렇게 많이 먹었다고? 막 가계부 쓰는 것처럼 가계부도 써보면 너무 많이 돈 쓴 것처럼 똑같아요.
맞아요.